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현대 신형 싼타페 발표에서 안팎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신형 싼타페는 오 세대에 해당이 되고요. 안팎 디자인을 비롯해서 많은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powertrain은 기존과 같지만 구형 대비해서 차의 컨셉 자체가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기존의 싼타페들에 비하면 정통 SUV 같은 디자인을 강조를 했고요. 아웃도어 컨셉을 많이 가미한 것도 눈에 띄는 부분이죠. 엔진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판매가 됩니다. 예, 신형 싼타페의 외장 디자인은 완전히 바뀌었죠. 기존의 싼타페와 닮은 부분이 거의 없고요. 그래서 이 차는 싼타페가 아니라 다른 차의 이름을 붙여도 그렇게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전면의 얼굴은 사진보다는 낫습니다. 사진으로 처음 봤을 때는 앞쪽이 포드 플렉스랑 좀 비슷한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실물로 보니까 그 느낌이 그렇게 강하진 않고요. 차 전체에 걸쳐서 장식적인 요소가 꽤 많은 것도 특징이죠. 앞쪽에 보면은 에어커튼을 비롯해서 헤드램프 또는 주간등의 디자인까지 좀 장식적인 요소가 많고, 그리고 이 차가 아웃도어 또는 정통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을 강조를 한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직선이 많은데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전부 직선이에요. 그러니까 차 외부에 보면은 곡선이 거의 없습니다. 헤드램프는 차 크기에 비해서 좀 작은 편인데 주간등과 방향지시등은 현대 로고를 옆으로 돌려놓은 것 같은 모습이죠. 헤드램프 사이에는 저게 분명히 그랜저, 코나 등과 비슷한 디자인이긴 한데 싼타페에 적용이 되니까 느낌이 또 다르네요. 측면 역시도 반듯반듯한 직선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옆유리의 면적이 큰 편입니다. 일 열보다 이 열 유리의 면적이 넓고 심지어는 삼 열 유리도 삼 열 치고는 그 면적이 꽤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 차가 삼 열 승객의 개방감까지 많이 강조한 그런 세팅 같습니다. 싼타페는 물론 보통 현대차는 측면에 차명 레터링이 잘 붙지가 않는데 측면 펜더에 싼타페 레터링이 작게 있습니다. 측면에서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C필러인데 만약에 지붕에 짐을 실을 때 타이어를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손잡이가 필요하잖아요. 이 손잡이를 C필러에 마련해 놨습니다. 후면은 호불호가 좀 확실하게 갈릴 것 같은 디자인인데 일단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와는 완전히 많이 다릅니다. 보통 에스유브이라고 해도 뒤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 신형 싼타페는 뒤가 완전히 절벽처럼 떨어집니다. 그래서 통상적인 에스유브이와 느낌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트렁크 lid의 면적이 넓은 것에 비해서 저 뒤에는 딱 싼타페 레터링만 붙어 있으니까 뭔가 다른 부분이 약간 좀 허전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현대차들 보면은 방향지 등을 밑으로 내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 역시도 그렇고요. 근데 이 차는 테일 램프의 위치도 좀 낮아요. 보통은 테일 램프가 저 차명 위에 있어야지 일반적인 것 같은데 이 차는 상대적으로 저 테일 램프의 위치도 좀 낮습니다. 그리고 뒷유리 역시도 면적이 꽤 넓은 편이고요. 리어 와이퍼는 스포일러 쪽에 붙은 히든 타입이죠. 타이어는 이번에 처음으로 이십일 인치까지 적용이 됐고요. 이번에 전시된 차들 보니까 다 피렐리 스콜피온 타이어를 끼고 있네요. 예, 신형 싼타페는 실내도 완전히 풀 체인지가 됐죠. 물론 외장만큼 디자인이 많이 바뀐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외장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차와 닮은 구석이 거의 없는데 이 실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최신의 현대차에 쓰이던 그런 요소가 부분적으로 있어요. 근데 실내도 이 정도면 거의 풀 체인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내양재는 기존에 비해서 약간 좋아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대시보드 같은데 이렇게 만져봐도 약간 좀 푹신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차에 비하면은 센터페시아 디자인이 약간 좀 복잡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현대차와 또 닮은 디자인은 아닙니다. 참고로 이 차는 아마 풀옵션이겠죠. 그래서 필러와 천장에 스웨이드가 적용이 되는데, 필러와 천장에 적용된 게 소재가 약간 좀 느낌이 다르네요. 모니터는 십이 점 삼 인치가 적용이 됐고요. 요즘에 유행하는 것처럼 양쪽으로 쭉 이어진 디자인인데 케이에이처럼 커브드가 적용이 되는데 이게 뭔가 좀 더 넓어 보이네요. 그리고 가운데는 지금 여기가 비어 있잖아요. 이게 이브이나인처럼 여기에 무슨 공조장치가 들어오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냥 여기 비어 있습니다. 모니터는 가로형 십이 점 삼 인치인데 이게 약간 커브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보통의 차들처럼 운전자 쪽으로 약간 좀 틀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틀어진 각도가 보통의 다른 모니터도 틀어져 있긴 한데 이게 약간 뭔가 느낌이 좀 다르네요. 가장 최근에 나온 모델답게 편의 장비는 대부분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지금이 홈 화면이고, 그러니까 기본 삼 분할입니다. 자연의 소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것도 역시 그 이브이나인처럼 이렇게 종류가 많이 늘었네요. 그리고 페이지를 넘기면은 이런 메뉴가 나오는데, 이거는 뭐 그랜저라든가 이브이나인 등등의 최근의 차들과 뭐 거의 같은 것 같아요. 코나 이브이나인처럼 시네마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왓챠 웨이브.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열 시트 열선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등받이도 접기와 펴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에서 차량으로 들어가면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런 메뉴인데, 여기서 에이디에스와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 그러니까 가변 댐핑은 없으니까 powertrain과 스티어링만 조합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하이패스. 무드 조명은 적용 범위가 아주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고요. 대시보드와 저 사이드, 이것도 크게 보면은 약간 H를 형상화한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네요. 무드 조명이. 무드 조명은 낮에도 약간 좀 선명하게 보이는 편이고요. 듀얼 컬러 기능은 지원이 되지 않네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연동 기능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근에 나온 다른 차와 동일하죠. 그리고 디지털 키도 투가 들어갔죠, 이번에. 클러스터의 경우에는 여기서 게이지 스타일이 클래식과 심플 두 가지가 있고요. 스타일은 드라이브 모드 연동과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여기는 에이치유디 화면이고요. 이게 안쪽에 있는 구성 또는 메뉴는 이브이나인과 거의 같은 것 같아요. 이 차도 세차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내 차 위치 공유라든가, 그러니까 최근에 편의 장비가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발레 모드, 카투온까지. 지금은 around view 화면이고요. 오늘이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이 around view 화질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 그러니까 기존의 그랜저 이런 차보다 이게 더 좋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삼백육십 도 기능도 있고요. 이렇게 돌려서 차 전체를 회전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상단에 아이콘 두 개 보면은 이렇게 아이콘들 있잖아요. 여기 눌러서 앵글 달리해서 볼 수가 있고요. 시동 버튼은 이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높이가 좀 있는 편이고, 다른 실내와는 다르게 시동 버튼은 이게 약간 유난히 좀 플라스틱 같아 보이네요. 공조장치는 그랜저와 대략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공조장치 전체 판이 이게 되게 커요. 그래서 뭔가 눈에 좀 되게 잘 들어오는, 심지어 이게 약간 위로 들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눈에 좀 잘 들어오고 손과의 거리도 가깝습니다. 상단에는 현대차 특유의 요 버튼 배열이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공조장치는 전체적으로 액정이 커서 눈에 좀 잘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는 드라이브 모드고요. 그러니까 요 센터 fascia에 기존에 약간 좀 분산돼 있던 드라이브 모드라든가 카메라, 아이에스지 on off 등의 그 아이콘 또는 버튼을 모아놨습니다. 센터 플로어의 디자인은 현대차에서 처음 선보이는 건데, 일단 floating 타입이고요. 아래에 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는 기존과 뭐 이렇게 크게 다를 게 없는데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가 있어요. 아직까지 일 열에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가 있는 차는 테슬라 정도인데 여기에 이렇게 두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체의 공간도 꽤 넓은 편이고, 그리고 보통 현대차들 보면은 요 유에스비 단자 있잖아요. 이게 약간 좀 예를 들어서 뭐 아이오닉 식스도 그렇고 좀 더 안쪽에 있었는데 이게 좀 더 그 사용하기 쉬운 위치로 이렇게 나왔죠. 컵홀더도 지금 판매되는 현대차 중에서는 이게 용량이 가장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뭐라 그럴까, 외장 디자인부터 좀 다분히 미국 시장을 많이 염두에 두고 고려한 그런 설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좀 깊고 넓죠. 여기저기에 수납 공간이 많은 거에 비해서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또는 차 사이즈 대비해서는 이게 아주 그렇게 큰 편 아닌데, 뭐 이 정도면은 쓸만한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쪽에 이제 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 바닥에도 이렇게 미끄러지지 말라고 약하게 고무를 깔아놨어요. 글러브 박스는 이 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위쪽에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나오고, 이 아래쪽에는 그 통상적인 형태의 수납 공간이 나오죠. 근데 이 아래쪽에는 뭔가 이렇게 그래도 직물이라도 깔아놨으면 좋을 텐데 이게 다 생 플라스틱이네요. 그리고 싼타페에도 이번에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갔습니다. 이게 메뉴가 뭐 캐딜락이나 렉서스만큼 많진 않은데 이게 물리 거울보다 화각이 좀 더 큰 장점은 있죠. 운전대 디자인도 외장 디자인과 큐를 같이 합니다. 약간 특징 중에 하나가 보통은 스포크가 운전대에 좀 정 가운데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약간 좀 위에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플라스틱 스포크는 아까 그 시동 버튼처럼 좀 유난히 플라스틱 느낌이 많이 나긴 합니다. 차 사이즈 대비해서는 운전대가 약간 좀 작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또 크고 그렇습니다. 운전대 조절은 전동이 적용이 됐고요. 기어 selector는 뭐 최근에 그랜저라든가 아이오닉 식스와 동일합니다. 이게 완전히 동일한 디자인이고 인터페이스도 동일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갈 때에는 이렇게 위로 밀고 후진은 뒤쪽이고요. P는 옆쪽에 있고, 계기판은 최근에 현대차와 동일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클래식과 심플에 따라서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고, 그래픽 스타일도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 있고 A, B, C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쿠션이 약간 좀 단단한 편이고요. 보통 현대차는 차 사이즈 대비해서 시트가 좀 큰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뭔가 그 제 몸에 또는 차 사이즈에 딱 맞는 그런 사이즈 같아요. 이 차는 H가 테마라서 이 등판에도 이렇게 H라고 세 개가 새겨져 있네요. 유리는 네 개 모두 다 원터치가 적용이 됐고요. 메모리 시트도 이게 삼 인분이나 적용이 됐네요. 도어 트림 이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무광 플라스틱인데 이게 아까 그 말씀드렸던 스포크 버튼과는 달리 이거는 또 괜찮아 보이네요. 이 차가 삼 열이 있다 보니까 이 열 시트의 legroom은 기존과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이 가장 뒤로 슬라이딩을 시킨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무릎과 앞시트 사이에 주먹이 두 개 정도가 들어가고 일 열처럼 이 열의 시트 역시도 쿠션이 조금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운트 자체가 높아요. 그래서 이 열 승객의 시야를 고려한 그런 마운트 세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열의 헤드룸 자체가 그렇게 부족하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는 육 인승이고요. 그래서 가운데에 이렇게 터널이 있고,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올라온 편은 아닙니다. 일 열 시트 아래쪽의 공간은 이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하 공간에 여유가 있고, 이 열 승객을 위해서는 이렇게 여기 트레이가 있죠. 그래서 보통 요즘에 미국의 중형 에스유브이 보면은 미니밴 같은 그런 패키징을 강조한 경우가 많은데 이 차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통 에스유브이에 이렇게 뒤에 트레이가 있는 경우는 좀 드물죠. 이 열 승객을 위한 컵 홀더는 도어 트림에 있고요. 그러니까 양쪽에 두 개, 총 네 개가 있는 거죠. 참고로 칠 인승의 경우에는 최대 열두 개의 컵 홀더가 있다고 합니다. 이 열 승객을 위해서 열선 시트 삼 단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진짜 이번에 싼타페는 그 H 문양, 직선 그런 거를 그냥 안팎으로 굉장히 많이 넣었네요. 보시는 것처럼 시트 베개도 이렇게 있고요. 참고로 이 열 승객을 위한 컵 홀더는 여기에 있고요. B pillar 있고, 그러니까 이 가운데는 없는 거죠. 그리고 백 포켓 같은 경우에도 이게 보통 좀 세단에 쓰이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삼 열로 들어갈 때는 이 열 시트 어깨에 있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원터치로 쭉 밀려나가고요. 이 들어가는 입구도 꽤 크게 열리는데 뭔가 이 열 시트가 앞으로 그 밀려나가는 속도가 되게 빠르네요. 신형 싼타페의 삼 열 공간은 참고로 지금 차가 칠 인승인데 거의 팰리세이드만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삼 열 공간이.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존에 비하면 이렇게 헤드룸이 조금 더 확보가 됐네요. 헤드룸이. 삼 열 승객을 위해서는 여기에 온도 조절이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와 이백이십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컵홀더까지 포함해서, 아, 여기 송풍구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팰리세이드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요. 이쪽에 그 편의 장비는. 그리고 삼 열 시트를 모두 세웠을 때의 공간은 이 정도고요. 트렁크 용량. 그리고 바닥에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삼 열 시트도 이렇게 등받이 각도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생각보다 조절 폭도 넓은 편이죠. 그리고 이게 세우기 쉬우라고 이쪽에 줄이 하나 더 있네요.